여러분 안녕하세요. 짠유예요. 네, 오늘은 핫토이 따라잡기 스파이더맨 홈커밍 시간을 가져볼 텐데요. 네, 소체는 메즈코 스파이더맨 홈커밍 버전을 구했고요. 그 다음에 헤드는 역시 플래시백입니다. 그러면 바로 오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픈을 했어요. 이거 너무 정말 잘 나온 것 같아요. 6인치계의 핫토이 역시 메즈코 제품입니다. 네. 노멀 헤드고요. 눈이 너무 짝짝이로 나와서 이거 좀 보수했었던 거예요. 노멀 헤드. 그리고 이렇게 헤드가 두 개가 더 들어있어요. 눈을 조금 더 감은 거, 완전히 감은 거. 짝짝이로 교체는 할 수 없고요. 이렇게 통짜로 교체를 할 수 있는 방식으로 메즈코는 이런 방식으로 들어있네요. 오늘은 리뷰가 아니라 핫토이 따라잡기라 빨리빨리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플래시백 톰 홀랜드 헤드예요. 핫토이 축소 헤드들이라 소체만 잘 사용한다면 정말 미니 핫토이를 만들 수 있어요. 보이세요? 퀄리티며 도색이며 조형이며 다 잘 나와 있어요. 이것을 이용해서 오늘의 핫토이 따라잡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리고 필살의 아이템! 짠! 네, 교복 그리고 헤드폰 파츠들을 구했는데요. 조끼에는 와이어가 들어있어요. 모양을 잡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자켓. 네, 앙증맞게 잘 나왔죠? 사이즈는 메즈코에 맞게 나와 있기 때문에 입혀보면 딱 맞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6인치 피규어에 꼽을 수 있는 헤드폰도 입수를 했습니다. 교복 루즈를 입혀봤는데요. 색감이나 핏감이 상당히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핫토이 느낌이 좀 많이 나시나요? 저는 많이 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와이어가 안에 들어있기 때문에 모양은 잡아줄 수가 있어요.
헤드폰도 껴줬고요. 가방은 SHF 스파이더맨의 루즈입니다. 워낙 좀 작고 이 가방 끈 부분이 딱딱하기 때문에 껴줄 수는 없는데요. 이 부분을 고무줄로 커스텀을 해준다고 하면은 등에도 이렇게 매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교복 스파이더맨 제품들이 좀 있어서 같이 비교를 해볼까 합니다. 네, 이건 레고, 중국 레고에서 나온 교복 버전 스파이더맨인데요. 너무 앙증맞게 잘 나와서 하나 구입을 했어요. 가방을 메고 있습니다. 보면 같이 DP를 하면 너무 이쁠 것 같아서 구입을 했어요. 그리고 마블 레전드에서 나온 교복 메리제인과 함께 나온 투팩 교복 버전 스파이더맨인데요. 안에 들어있는 후드티가 고증과는 좀 맞지 않게 짙은 남색으로 입고 나왔어요. 마블 레전드 제품답게 그냥 어느 정도 깔끔한 수준으로 뽑아준 것 같아요. 자켓 안에는 조끼가 이렇게 부분 부분 좀 빵꾸가 나 있는 걸로 들어있고요. 후드도 이렇게 씌워질 수 없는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일반 버전 스파이더맨과 비교를 하게 되면 몸체는 같은 소체인데요. 약간 색감이 더 어두운 파란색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서 이제 톰 홀랜드 헤드로 교체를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이번 핫토이 따라잡기에 플래시백과 합쳐지는 거는 실패인 것 같습니다. 헤드가 SHF나 마블 레전드용이었던 것 같아요. 레전드용이었으면 좀 맞았을 텐데 이게 지금 헤드가 상당히 작아요. 네. 메즈코용으로 이번에 새로 발매한다고 봤던 것 같은데 이것은 사이즈가 맞지가 않아요. 기린이 되어버렸네요. 일반 헤드 정도로 이것은 이렇게 마무리를 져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아쉬운데요?
네, 마블 레전드에는 딱 맞는데 말이죠. 메즈코가 좀 더 사이즈가 큰 것 같아요. 6인치 치고는 스파이더맨이 좀 크죠? 네. 이것은 메즈코용 헤드가 곧 출시가 된다니까 메즈코는 메즈코용 헤드로 다시 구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주제가 바뀔 것 같아요. 홈커밍 핫토이 따라잡기로 하려고 했는데 아이언 스파이더로 그 변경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마펙스용 파츠가 같이 동봉이 되어 있어요. 이거를 껴주고 껴주는 방식이에요. 이게 마펙스용 피터 헤드인데요. 많이 안 닮은 것 같아요. 항상 느끼는 거지만 헤드 하나로 이렇게 느낌이 많이 달라지기 때문에 핫토이 따라잡기 아이언 스파이더입니다. 핫토이 따라잡기는 여기까지인데요. 생각했던 것보다 플래시백 헤드가 메즈코 헤드랑 호환을 이루지 않아서 아쉽게 언마스크 헤드는 핫토이 따라잡기에 맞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아이언 스파이더까지 급하게 꺼내서 보여드렸지만 관절이 심하게 보이는 관계로 언마스크 헤드는 우선 아닌 걸로. 하지만 홈커밍 버전은 여기까지만 해도 핫토이 따라잡기에 성공한 것 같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커스텀 제품을 구입해야 하지만 이 정도까지만 해도 핫토이 따라잡기는 성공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감사해요.